시편 백사십오 편입니다. 백사십오 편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면서 봅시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크게 찬양할 것이라. 그의 위대하심을 측량하지 못하리로다.
때때로 주께서 행하시는 일을 크게 찬양하며 주의 능하신 일을 선포하리로다.
주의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위엄과 주의 기이한 일들을 나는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사람들은 주의 두려운 일의 권능을 말할 것이요 나도 주의 위대하심을 선포하리이다.
그들이 주의 크신 은혜를 기념하여 말하며 주의 의를 노래하리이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시며 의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크시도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것을 선대하시며 그 지으신 모든 것에 긍휼을 베푸시는도다.
여호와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것들이 주께 감사하며 주의 성도들이 주를 송축하리이다.
그들이 주의 나라의 영광을 말하며 주의 업적을 알려서
주의 업적과 주의 나라의 위엄 있는 영광을 인생들에게 알게 하리이다.
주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니 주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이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넘어지는 자들을 붙드시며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시는도다.
모든 사람의 눈이 주를 낭망하오니 주는 때를 따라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며
손을 펴사 모든 생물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시나이다.
여호와께서는 그 모든 행위에 의로우시며 그 모든 일에 은혜로우시도다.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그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이루시며 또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은 다 보호하시고 악인들은 다 멸하시리로다.
같이요. 내 입이 여호와의 영예를 말하며 모든 육체가 그의 거룩하신 이름을 영원히 송축할지로다. 아멘. 예, 이 시편 백사십오 편은 뭐 굉장히 유명한 시입니다. 우리가 오늘 아침에 불렀던 것처럼 어, 이게 이제 흔히 말하는 오리지널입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그리고 시편에 다윗이 직접적으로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라고 노래한 건 여기가 유일합니다. 그러니까 유일하다는 것은 각별하고 특별한 의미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오늘 이 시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일 절로부터 칠 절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송축하는 것, 그리고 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는 찬양하고 높이는 이유에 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 절로부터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이는 것, 팔 절로부터 이십 절은 왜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여야 하는지 이유에 관해서 나온다. 그러니까 이 말을 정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을 어떤 분인지 경험해야 찬양할 수 있는 겁니다. 성경은 늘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명령하기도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 너희는 제발 나를 좀 알아라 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자, 일 절부터 보시면 왕이신 나의 하나님, 이 시편 누가 지었나요? 다윗. 이스라엘 남북 다 합쳐서 총 마흔두 명의 왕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여러분들 이스라엘 국기에 보시면 별이 하나 그려져 있죠. 그게 바로 다윗의 별이죠. 그만큼 이천 년이 훌쩍 지난 지금에도 지금 이스라엘 국가에서 다윗은 위대한 영도자요, 가장 강력한 왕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굉장히 놀라운 사실이죠. 왜 놀라운 사실이냐? 우리는 그냥 어 다윗 나의 왕, 그렇지만 왕이 갖고 있는 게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다윗은 모든 것을 다 가진 사람입니다. 명예, 권력, 돈, 그다음에 영토. 그런데 하나님을 나의 왕이다라는 말은 무슨 이야기입니까? 제가 가진 것 다 주님 겁니다. 좀 더 직관적으로 얘기하면 하나님과 나 사이의 계약서를 딱 쓴 겁니다. 부동산 속에서 가서 중개인의 딱 그 중개 아래, 자 여기요, 이진성 씨, 당신 가진 재산 육십억, 차, 벤츠, 그다음에 땅 육만 평, 이 사람한테 넘기겠습니까? 사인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인하실 수 있겠습니까? 다윗은 지금 그걸 사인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그냥 말로 하나님 이게 아니라 실제적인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 앞에 내가 딱 사인한 겁니다. 하나님, 물질 주님의 영역입니다. 제 직장 주님의 영역입니다. 주님 뜻대로 하겠습니다. 라는 결단이기도 하죠. 동시에 너의 왕이 아니라 나의 왕이랍니다. 여러분 그냥 왕, 하나님은 왕은 얘기할 수 있는데 나의 왕은 친밀함을 동시에 얘기합니다. 여러분 혹시 하나님과 계약서에 사인하셨습니까? 우리는 늘 벌벌벌 떨지요. 왜? 무섭거든요. 두렵습니다. 이렇게 얘기할지 모르겠습니다. 에이, 목사님, 저는 다윗처럼 다 가진 게 없는데요. 그러나 보이지 않는 우리 내면 안에 내가 왕 삼고 있는 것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체면, 명예, 자존심, 고집. 그래서 오늘 다윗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너희들 나처럼 하나님과 저기 부동산 속에서 가서 하나님 앞에서 사인 한번 해보지 않겠니? 하나님이 지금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나 너랑 사인하기 원한다. 그런데 그 현장에 가면 감정에 들떠서 막 하지만 사실 그 가진 것을 내놓으려고 보니 손이 벌벌벌 떨리지 않습니까? 그거 내놓으면 죽을 것 같지 않습니까? 예, 다윗은 지금 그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저 영토 하나님 겁니다. 이래야 편합니다. 이래야 평안함이 있습니다. 저도 이 교회를 개척하고 나서 목사가 가지는 가장 큰 폐해, 가장 큰 영적인 교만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내가 뭔가 열심히 하려고 하는 겁니다. 당연히 열심히 해야죠. 근데 열심히 하다 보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됩니다. 내 교회라고 합니다. 그러나 이 교회는 청어람교회의 왕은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가정의 왕은 하나님이셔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 가정이 평안하고 순탄합니다. 모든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 가운데 하나는 하나님을 나의 왕 삼지 않는 데서 비롯되는 것이죠. 물질, 내 직장, 모든 삶의 영역과 모든 부분에 있어서 왕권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내가 거기에 정말 사인하느냐. 그러나 대부분 많은 눈물이 날 겁니다. 왜? 불안하거든요. 한 번도 전폭적으로 맡겨본 경험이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두려움이 있는데 다윗은 지금 하나님과 사인을 한 거다. 하나님 가지십시오. 하나님 가지십시오. 그랬더니 대신에 주님, 주님 책임져 주십시오. 예, 이 신뢰가 있었기 때문에 다윗은 하나님 앞에 왕이라고 자기의 전권을 올려드릴 수 있었다. 그러면 우리도 그렇게 하고 싶은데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팔 절을 다윗은 이렇게 하나님을 소개합니다. 자, 팔 절 구 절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크시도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것을 선대하시며 지으신 모든 것에 긍휼을 베푸시는도다. 팔 절에 보시면 은혜롭고 긍휼이 많다. 자비로우신 하나님이다. 한마디로 구 절은 뭐예요? 여호와께서 모든 것을 어떻게 해요? 선대. 여기서 선대라는 말은 이런 뜻입니다. 영어로 good, 히브리어로 토브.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바로 그 단어입니다. 사단은 우리에게 이렇게 제안합니다. 진성아, 지민아, 금단집사야, 너, 나, 너 교회 다니고도 믿어. 그런데 한 가지 유의해야 할 거야. 그 하나님이 썩 좋지 않을걸? 이라는 유혹을 우리에게 탁 내밉니다. 우리는 사실 거기에 더 많이 유혹됩니다. 왜? 삶이 힘들거든요. 그래서 그 유혹이 우리에게 되게 매력적으로 다가오죠. 그래서 제가 예전에 나니아 연대기에 나오는 사자 아슬란과 어린아이들의 대화를 소개해드린 적이 있죠. 뭐라고 얘기해요? 그 아이가 사자 아슬란에게 그분은 안전한가요? 그랬더니 사자 아슬란이 아니, 그분은 안전하진 않지만 좋은 분이란다. 이렇게 해요. 우리의 삶에 안전을 가하는 여러 가지 삶의 요소들이 있죠. 물질, 곧 육십을 바라보는 저에게는 노후가 될 수도 있을지 모릅니다. 불안하죠. 안전을 담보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제가 믿는 한 가지는 우리 주님은 선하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나의 불안정한 감정을 확 부둥켜 안지요. 사단은 지금도 여러분들에게 끊임없이 유혹의 도전장을 내밉니다. 그분 좋지 않아. 그러니 믿을 수도 없고 안 믿을 수도 없고 불안과 두려움 그 어딘가에 우리는 서 있는 경우가 많이 있다. 성경은 하나님에 대해서 뭐라고 증언하느냐? 그분은 자비롭고 긍휼이 넘치고 좋은 분이다. 좋은 분이다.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하면 경험할 수 있, 있겠냐는 거예요. 잘 경험이 안 되죠. 그래서 십칠 절 십팔 절은 이렇게 다윗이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성품을 소개합니다. 자, 십칠, 십팔, 십구 절 볼게요. 시작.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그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이루시며 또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리로다. 아멘. 십팔 절 보시면 자기에게 간구하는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 이걸 한 단어로 고치면 이 단어로 바꿀 수 있어요. 뭘까요? 친밀한 거예요. 더 쉽게 얘기할까요? 친해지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과 친해지지 않으니까 저 상대방이 무슨 말을 해도 오해가 생겨요. 예를 들어 봅시다. 여러분이 어떤 집단이나 사회나 공동체나 어떤 개인을 만날 때 그 사람을 알아가는 시간과 과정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보면 내가 저 사람과 친하지 않으면 저 사람의 말투가 이해되지 않을 때가 있어요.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애정의 표시로 확 이런 말을 한다고 합시다. 그런데 본인과 당사자는 이것이 애정의 표시인데 상대방은 이 표현과 행동을 어떻게 받아들일까요?
뭐? 나 싫어하나? 그죠? 그런데 우리 청어람 식구들은 이제 친해져가지고 제가 막 장난도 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기하죠. 친한 사람은 아유 보기 싫어. 근데 저를 아는 사람은 아, 목사님 저 말은 좋아한다는 뜻이는구나. 오해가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이게 똑같아요. 하나님과 친밀해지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이놈 해도 알았어요, 하나님. 내 이 녀석 사랑한다고요? 이런 사람은 답이 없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은 여러분들과 친해지고 싶어 하세요. 근데 친해지지가 않으니 어떠한 조그만 상황의 변동이 와도 두려움이 막 시작되는 겁니다. 가슴이 떨리고 불신과 의심이 싹트기 시작하죠. 거기서 뭐가 시작되느냐? 십구 절입니다. 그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 여러분, 경외는 어려운 것에서 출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친해지는 것으로부터 출발하는 겁니다. 경외는 뭘까요? 그 사람의 성품과 인품과 성격을 너무 잘 알아서 그분을 존대하고 존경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을 알아야 경외하죠. 하나님과 친해지지도 않는데 어떻게 경외가 먼저 나옵니까? 여러분, 경외가 먼저가 아니라 경외로 가는 시작은 친밀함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친밀하기 위해서는 방법이 딱 하나 있어요. 뭘까요? 시간이에요. 자꾸 만나시는 거예요. 틈을 내서 자꾸 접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이 꾸준한 시간과 만남이 우리 가운데 결여되다 보니 하나님의 작은 행동과 몸짓 하나에 우리는 끊임없이 오해와 나쁜 감정이 우리 가운데 싹 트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성경은 뭐라고 얘기해요? 믿음, 다른 말로 신뢰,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제가 만약에 오늘도 제가 우리 인경 자매한테 아유 정인경, 아유 꼴 보기 싫어, 그러면 우리 인경이 어 이진성 목사 나 싫어하는구나, 나 청어람교회 떠나지? 안 그럴 거잖아. 어 이건 뭐 울며 겨자 먹기네. 왜 그렇다고요? 친하니까. 아니 제가 우리 이금란 집사님, 아유 이금란 집사님 김치는 맛대가리도 없어. 그게 맛없다는 얘기가 아닌 걸 알잖아. 어 그래, 내가 다음부터 저 인간한테 김치 내가 해오나 봐라. 이렇게 안 한단 말이에요. 왜요? 서로 신뢰와 친밀감이 형성됐기 때문에 그래. 그러니 작은 말에 오해하지 않습니다. 왜 자꾸 오해가 쌓인다고요? 친하지 않아서. 그러니 하나님 경외하는 게 너무 멀어요. 경외의 시작은 무엇으로부터 출발한다? 친밀감으로부터 출발해요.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 인생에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의 왕 되십니다.
어제 제가 예배 도입 부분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 제 일생 이렇게 쭉 돌아보니 하나님은 나의 왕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마지막 뒷부분에 두 단어를 덧붙였습니다. 죄송했습니다. 그리고 감사했습니다. 이거 어떤 사람이 할 수 있는 고백입니까? 하나님과 친한 사람만 할 수 있는 고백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과 친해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여러분들도 하나님과 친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거기서 모든 복이 시작된다. 거기서 모든 행복이 시작된다. 우리 청어람교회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과 친해지는 믿음의 사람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